돼지고기 편육 만드는 방법은 이러합니다. 암컷의 뒷다리, 종아리, 아롱사태 고기로만 똑 떼어 준비합니다. 준비한 고기를 찬물에 담가 핏물을 뺀 뒤 찜통 속에 찜통 바닥을 놓고 물이 조금 위로 올라오게 붓고 물이 끓어오르면 껍질이 위로 가도록 넣어 삶습니다. 젓가락으로 고기를 찔러 탄력 있게 들어가면 삶아진 것이니 돼지 머리 편육을 만들듯이 물에 적신 배보자기로 싸서 하룻밤 눌러 놓으면 기름기가 완전히 빠져 꼬들꼬들한 맛이 나는 편육이 됩니다. 고기를 너무 삶으면 흐물흐물해지고 덜 삶으면 질겨서 별맛이 없게 됩니다. 삼겹살로 편육을 하면 연하고 빨리 삶아지는 장점은 있으나 비계가 많아 사람에 따라 즐기지 않습니다. 돼지 비계가 싫다고 살로만 편육을 만들면 타박타박해서 별맛이 없습니다. 돼지고기 삶을 때는 반드시 생강과 소금, 된장을 넣어야 합니다. 된장을 넣으면 누린내가 가시고 색깔도 뽀얗게 됩니다.